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특선급 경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특선급 경주의 하이라이트 경주 준결승 두 번째 십삼 경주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겠고요. 먼저 배당 가능성이 있는 십일 경주를 먼저 이번 경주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나윤숙 기자님, 이번 경주가 혼전 중에 혼전입니다. 이변 가능성 어떻게 보십니까?
네, 일단 이번 경주 수도권 선수들이죠. 일 번 황승호 선수와 삼 번 양희찬, 여기에 육 번 인치환, 사 번 이용희 선수와 아, 또 경상권 연대 세력들입니다.
네네.
이 번 조봉철, 오 번 박일호, 칠 번 이수원 선수가 아, 지역적으로 아, 견제하는 적전에 나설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앞선에서 혼란스럽게 경주가 진행될 수 있는 경주인 것 같습니다.
네네.
여러모로 수도권 선수들 중심으로 배당이 낮게 형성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배당이 나온다면은 경상권 선수들에 의해서 나올 것 같습니다.
네네.
아, 일단 이 번 조봉철과 칠 번 이수원 선수 선행력 갖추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 번과 칠 번이 경주를 주도해 나가고 이를 오 번 박일호 선수가 막혀 나간다면은 오 번의 우승 가능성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배당은 오 번 중심으로 공략 가능한 편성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배당은 오 번 박일호 선수에게 비대, 어, 기대를 한번 걸어봐 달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 광명 특선급 십이 경주 준결승 첫 번째 경주입니다. 기세가 절정인 육 번 황순철, 이 번 김영경, 그리고 칠 번 김영환 선수의 삼 파전 양상의 경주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한풀 꺾인 삼 번 이명현이나 사 번 최홍진 선수는 좀 기세가 저조한 상황이기 때문에 뭐 육 번 황순철 선수와의 공조를 통해서 선두권 진입에 나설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만은 이 번이나 칠 번, 여기 일 번 정재환으로 이어지는 또 오 번 그 이성용 선수까지 어, 춘, 그, 반 창원권 선수들이기 때문에 사실 충청권과 수도권이 연합을 이루면서 창원권을 격파하는 이러한 작전에 나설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황순철의 우승을 낙관하기보다는 이번 경주 황순철이가 무너질 수 있는 가능성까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저배당 가능성 황순철을 중심으로 하는 전략하고 어, 어느 정도 배당 가능성을 염두하시는 전략하고 같이 이번 경주는 분산 배팅으로 임해달라는 점을 강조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그 광명 특선급 십이 경주는 권승철 기자님과 저나 중배당 승부처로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 현장 속보를 통해서 배당 가능성을 타진하면서 이번 경주 현장에서 적극적으로 배당 공략을 추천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어, 광명 특선급 십삼 경주 관심경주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겠고요. 십사 경주는 권승철 기자님께서 간략하게 분석을 해주시겠습니다.
예, 전일 아쉬움을 남겼었던 김동관 이번 편성 뭐 인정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네네.
전일 이용구의 뒷자리에 물긴 물었습니다만 이용구가 원체 짧게 가져가다 보니까 김동관 추입에 실패하면서 준결승 진출이 좌절이 됐습니다만 기세 좋아요.
네네.
컨디션 좋습니다. 활용해 나갈 수 있는 윤현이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활용해 나간다면 고향의 협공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만 공민우가 가만히 있을 것 같지 않습니다.
음, 그렇죠.
아무래도 삼 번과 오 번 어, 과거 어, 친목을 다졌었던 선수들입니다. 이 정도 편성이라면 공민우 어, 충분히 마크 지켜내면서 추입 승부까지도 펼쳐나갈 수 있다는 점에서 삼 번과 오 번의 동반 입상 기본이 돼야 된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두 선수가 엇박자 날 수가 있다는 점, 삼 번이 일 번과 호흡을 맞춰 나간다면 오 번도 정면 대결 불가피합니다.
네네. 네네.
배당 가능성 함께 염두하시는 전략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삼 번과 오 번의 협공 가능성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정면 대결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약간의 변수, 배당 가능성은 염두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십사 경주까지 전반적인 분위기를 살펴봤고요. 지금부터는 오늘의 하이라이트 경주, 준결승 두 번째 경주죠. 십삼 경주를 지금부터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다들 아시겠습니다만 현경주 랭킹 일 위 이 번 박용범, 그리고 이 위 칠 번 이영구 선수의 우승 경합 속에 오 번 김민철 선수나 삼 번 전영규 선수가 어, 한 칼 발휘할 수 있는 그러한 편성이 아닌가 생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결승 경주를 방불케 하는 아주 어려운 편성표가 짜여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과연 김해팀 선수들인 칠 번과 이 번이 어, 강력한 도전 상대들, 어, 무난히 뿌리치면서 중, 어, 결승 진출을 확정 지을 수 있을지 많은 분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어, 먼저 칠 번 이영구와 이 번 박용범의 협공 가능성에 대해서 권승철 기자님께서 간략하게 브리핑을 해주시겠습니다.
예, 박용범 한풀 기세가 꺾, 꺾인 것 같습니다. 전일 무리하게 저측 나서다가 넘어서지 못했습니다. 예전 같은 경우는 훌러덩 넘어섰을 것 같은데 역시 몸 상태나 뭐 자신감이 떨어지, 떨어졌는지 몰라도 넘어서지 못했었다는 점에서 박용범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이현구를 의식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네네. 네네.
인정하고 경주를 펼쳐 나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현구가 이런 편성 김민철 앞에 두고 저치기 타이밍 잡아 나간다면 박용범 따라 나서는 데는 어려움 없을 것 같습니다.
네네.
이현구도 이런 편성에서 타적보다는 그래도 어, 박용범을 챙겨 나가는 게 결승전에서 여러모로 도움되고 있기 때문에 실력과 기량 앞서 나가고 있는 선수들이라는 점에서 김해 완승은 기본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김해팀의 우선하는 배팅 전략 칠 번이 이 번을 달고 저치기를 쏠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칠 번과 이 번의 완승을 먼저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오 번 김민철이가 변수입니다. 나 기자님, 오 번 김민철 선수 오늘 경주도 승부거리를 좁힐 가능성이 높겠는데 사실 칠 번하고 이 번에게는 가장 강력한 맞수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오 번 김민철 선수 변칙적인 경주중에 매우 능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네.
전일도 인치한 선수를 활용해 나가면서 저측의 승부를 통해서 우승권, 아, 진입해 나가는 모습이었는데 금일도 앞선에서 주도력 발휘해 나갈 선수 있습니다.
네네.
삼 번 전영교 선수 앞세우고 이를 활용해 짧은 저측의 승부 나선다면은, 아, 충분히 입상권 진입 노려볼 수 있다는 점에서 이 번과 칠 번의 협공이 깨진다면 오 번 김민철 선수 착순으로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경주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오 번 김민철을 복승식 축으로 해서 오칠이나 오이경주권을 한번 어, 이번 경주 약간의 중배당 전략으로 변수로 기대를 한번 걸어보자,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기본적인 전략은 김해팀이죠. 칠 번 이영구 선수, 이 번 박용범인데 어, 칠 번과 이 번, 이 번 이영구가 기세면에서 월등합니다. 칠 번, 이 번 적극적으로 권해드릴 수가 있겠고요. 약간의 변수 방어한다면은 오칠이나 오이 경주권 정도 노림차권으로 노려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특성급 경주까지 전반적인 분위기를 살펴봤습니다. 오늘 쉽지만은 않은 한판이 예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어, 매경주 배당 가능성을 염두하시는 음, 토요 경주가 되어야 될 것 같은데요. 승부를 볼만한 경주가 있고 확실히 어, 대기를 부러뜨리고 이변을 노려야 되는 경주들이 있습니다. 현장에서 다시 한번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내일 육육사공 현장 속보, 육오사삼 현장 속보, 케이알레이싱 경륜어플 현장 속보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현장에서 다시금 호흡을 맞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토요 경주 건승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